자, 우리가 프리미어 편집을 하다 보면 어떤 기준선이 필요한 경우들이 많이 생깁니다. 근데 바로 이런 경우죠. 이제 제가 지금 화면 4개를 이제 한 화면에 이렇게 이제 집어넣고 싶은데, 지금 보면 이제 삐뚤빼뚤 하잖아요. 딱 정렬을 해서 이제 집어넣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막상 하다 보면 이제 이렇게 맞추기가 뭐 이렇게 맞추면 <laughs> 물론 어떻게 맞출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쉽지 않죠. 이런 경우에 이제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요 이제 도구 모양 클릭하시면요, 가장 손쉬운 방법은 여기 있는 Snap in Program Manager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켜져 있으면, 자, 켜볼게요. 켜져 있으면 얘네들이 스냅이라는 건 다 아시죠? 이렇게 딱딱 들러붙습니다. 이렇게 화면에 지금 뭐 특별한 기준선이 없어도 화면 전체 이 사각형 모양의 어떤 중앙점 뭐 이런 것들, 혹은 다른 화면 뭐 여기에 이렇게 들러붙죠. 다른 화면이 기준선이 되기도 하고, 뭐 하여간 쓸 수 있는 기준선들은 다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맞추시면 뭐 이제 그럭저럭 맞출 수는 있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하는 것보다 요 가운데 십자가 모양으로 하나 뭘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내려서 십자가 이렇게 만들고, 얘도 이렇게 뭐 이렇게 만들고, 이제 이렇게는 이제 사실은 이 상태로는 이제 거의 불가능하죠. 이제 더구나 스냅도 되고 하니까 이게 지금 정확하게 지금 한가운데인지도 우리가 알 수가 없고, 이제 이런 경우에 이제 필요한 것이 바로 가이드입니다. 가이드. 자, 가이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제 가이드를 만들려면 우선 뭐가 필요한가 하면 룰러가 필요합니다. 룰러가 없이는 가이드를 만들 수가 없어요. 룰러는 자죠. 누르면 이렇게 위에 그 다음에 왼쪽에 이렇게 자가 생깁니다. 자가 생기면 이제부터 우리는 가이드를 만들 수 있죠. 가이드를 만드는 법은 뭐 이건 쉬우니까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이 자에다가 마우스를 이렇게 가져다 대면 마우스 모양이 바뀌고, 클릭을 한 상태에서 끌고 내려오면 이렇게 가이드가 생깁니다. 왼쪽도 마찬가지죠. 마우스 모양이 바뀐 다음에 클릭을 하고 끌고 오면 가이드가 생긴다. 이 가이드는 한 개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여러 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또 끌고 가지고 오면 생기고, 끌고 가지고 오면 생기고, 그리고 이제 가지고 온 다음에도 이렇게 마우스 모양이 바뀐 상태에서 잡으면 아무데나 우리가 갖다 놓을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우리의 목적은 여기다가 십자가 모양으로 가이드를 만드는 거예요. 일단 가이드를 뭐 비슷하게 이렇게 만들었다고 치고요.
대충 만들어 놓고 이제 여기를 움직이면 이 가이드에 가서 뜩떡, 예, 가이드에 가서 딱딱 달라붙죠. 예. 이렇게 달라붙는 건 다시 한번 여기에 있는 Snap in Program Monitor에 옵션이 켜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얘를 끄면 가이드가 아무리 있어도 달라붙지 않아요. 이렇게 마음대로 왔다 갔다 그냥 움직입니다. 다시 그 옵션 키고요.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가이드가 과연 정확한 자리에 있느냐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가이드의 정확한 자리를 우리가 알아보기 위해서는 이 가이드에 가서 이 마우스가 바뀐 다음에 얘를 움직여 보면, 이렇게 움직여 보면 숫자가 옆에 보이시죠? 숫자가, 예. 778, 7780 뭐 이렇게 숫자가 보이시죠? 그럼 이 숫자를 지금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이게 지금 1920, 1080짜리 지금 화면이니까 1920의 절반이, 1920의 절반이 얼마죠? 1920에 나누기 2. 금방 잘 안 되죠. 980입니다. 980. 맞나요? 잠깐만요. <laughs> 저도 갑자기 헷갈리는데, 아, 960이네. 960. 아이고, 예, 960. 한가운데 960이에요. 그럼 여기 기준점이 이제 960이고, 양쪽으로 한 20픽셀씩 빼면 900, 여기는 940, 여기는 980 이렇게 이제 맞춰야죠. 그러면 얘를 이제 940. 그러면 여기서 쭉 가서 940 됐네요. 예, 그 다음에 얘는 980. 980, 예, 됐네요. 예. 근데 이런 식으로 맞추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1080이니까 한가운데가 540이죠. 그럼 20씩 빼면은 520. 그러면 여기 522, 예, 522, 아, 정말 안 되네요. 예. 19에서 21로 넘어가 버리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일단 이렇게 놔두고요. 540에 20 더하면 560. 560, 여긴 됐네요. 이제 이렇게 맞추는 건데 여기까지만 보통들 많이들 알고 계세요. 그런데 이렇게 미련스럽게 작업을 하면 <laughs> 정말 너무 힘들잖아요. 마우스로 뭔가 작업한다는 일은, 네, 이렇게 정밀한 작업을 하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우리가 가이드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일단 아까 안 됐던 것부터요. 예, 움직이면 520대 되는데 지금 520 안 가고 있잖아요. 왜 그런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Edit Guide 갑니다. 그럼 여기 숫자를 우리가 쳐 넣을 수 있습니다. 520, 520.
그러면 얘는 이제 520이 있는 거죠. 예. 오른쪽 클릭. 자, 여기 해볼게요. 오른쪽 클릭, Edit Guide. 지금 940에 와 있죠. 근데 제가 아까 1920 나누기 2 하니까 980이냐 960이냐 막 헷갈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숫자를 일일이 또 계산하는 것도 귀찮아요. 그래서 얘를 숫자로 안 하고, 픽셀로 안 하고, 그러니까 픽셀을 우리가 계산을 해야 되니까 얘를 내리시면 퍼센테이지가 있습니다. 이게 49%죠. 49%에 맞추고 한쪽은 51%에 맞추고 그러면 되겠죠? 이쪽은 오른쪽 클릭, Edit Guide, 여기도 퍼센테이지 가면 51%. 이 계산 아까 맞았네요. 오케이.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여기 색깔을 바꿀 수 있게 됐습니다. 뭐 색깔은 뭐 사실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 해놓고 OK를 누르면 색깔이 이제 까만색으로 바뀌죠. 그러니까 이 가이드의 색을 바꿀 수 있다. 이래 놓고 얘를 이렇게 가지고 가면 우리는 이제 정확하게 이 십자가 모양을 만든 상태로 우리가 화면을 배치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이 가이드를 이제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지만 일단 가이드를 이제 지워 볼게요. 가이드 지우는 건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쇼 가이드를 체크를 빼면 가이드가 안 보입니다. 이제 가이드라는 게 물론 최종 동영상에 이렇게 보이지는 않지만 이제 편집을 하다 보면 이제 좀 귀찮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없앨 수도 있고요. 얘는 그런데 쇼 가이드를 보이면 다시 뜹니다. 가이드가 없어진 게 아니고 잠깐 가린 거죠. 그런데 여기서 클리어 가이드 하면 가이드가 진짜로 지워진 거예요. 다시 그려야 합니다. 필요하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가이드를 쓰는 경우 중에 많은 경우가 자막 같은 거, 자막 같은 거 이렇게 줄에다가 자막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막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여기 지금 자막이 있죠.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이제 자막을 이렇게 한 자리에 딱, 늘 여러 개 자막을 뭐 다른 이제 시간대 자막을 만들더라도 한 자리에 맞춰놓고 쓰는 경우들이 좀 생기겠죠. 그럴 때 이제 이렇게 가이드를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이 가이드 오른쪽 클릭, 얘는 퍼센테이지로 가서요. 뭐 지금 top에서 88.3이니까 얘를 bottom을 누르면 bottom에서 몇 퍼센트로 올 거예요. 맨 바닥에서 33.3 이렇게 하면요. 이게 딱 3분의 1 되는 지점이죠. 그 밑에다 갖다 이렇게 붙인다. 아니면 위로 올린다. 뭐 어쨌든 이게 기준선으로 가이드를 쓰실 수 있고, 말씀드렸듯이 중요한 것은 여기서 오른쪽 클릭을 해서 가이드를 어느 정도는 우리가 숫자로 조절할 수 있다. 여기까지 알고 계시면 아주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가이드였습니다.